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항만공사 항만운영실 최윤미입니다. 인천 북항 3부두 TOC 운영사 선정을 위한 온라인 설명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설명회 관련 내용은 인천항만공사 홈페이지에 게시된 TOC 운영사 선정계획 안내서에 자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PPT 자료화면상에 표시된 안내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번 운영사 선정 대상 부두는 인천 서구 원창동 396-10번지 외 3개 지번에 위치한 인천 북항 3부두입니다. 북항 3부두는 2009년 비관리청 항만공사로 조성되었고 최초 부두명은 성광부두이며 현재 인천 북항 다목적 부두 주식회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고를 통해 2만 톤급 1선석과 대지면적 총 7만 969제곱미터에 대한 TOC 부두 운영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각 임대시설에 대한 면적은 하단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해당 면적은 사업계획에 따른 관계기관 협의 및 측량 변경 시 증감될 수 있습니다. 대상 부두 위치는 도면상 빨간 테두리로 표시된 북항 3부두입니다. 임대기간은 5년을 기본으로 하고 TOC 성과평가 결과 및 연장계약 결격 사유 여부에 따라 5년 단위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연간 임대료는 항만운송사업법 시행규칙 제28조에 따라 부과되는데 1차년도 예상 기준 임대료는 6억 8,854만 2,580원이며 부가세 별도입니다. 하단의 시설별 임대료 산출식은 2020년도 해양수산부의 TOC 임대료 산정기준 고시에 따라 산정한 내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운영사 선정 공고는 2020년 9월 11일부터 10월 20일까지 진행됩니다. 본 사업 참여를 위한 사업 신청 서류는 2020년 9월 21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인천항만공사로 방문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운영사 선정 참가를 위해서는 참여 신청 보증금을 납부해야 하며 1차년도 예상 기준 임대료와 추가 임대료를 합산한 임대료의 100분의 5에 해당하는 금액을 현금 입금 또는 지급보증서 중 하나로 제출해야 합니다. 참가업체의 사업계획서를 평가하여 득점순에 따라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여 10월 26일 오전 10시 이후 개별 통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인 사업 신청 방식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TOC 운영사 선정의 신청 자격은 컨소시엄을 포함한 단일법인 1개사입니다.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참여 시 업체별 지분율은 최소 10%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참여하는 경우 계열회사 포함 동일 법인이 2개의 컨소시엄에 참여 또는 2개 이상의 컨소시엄에 지분을 투자하는 것은 불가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업계획서 평가 결과 총점 70점 이상의 최고 득점 1개 업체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합니다. 이때 해운, 항만, 물류, 회계 등 분야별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에서 업체별 사업계획서에 대한 발표와 질의응답을 통해 계획서를 평가하게 됩니다. 평가 및 배점 기준은 비용평가 30점, 부두 조기 활성화 평가 70점, 총 100점 만점에 공동 컨소시엄 지역 업체 참여에 대한 가점 5점으로 구성됩니다. 세부 평가 기준은 모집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설명회에서는 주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비용평가 30점 중 기준 임대료 10점은 참여업체의 고정으로 부여하게 됩니다. 추가 임대료 20점은 기준 임대료의 10% 이내에서 제출한 금액을 대상으로 상대평가하며 추가 임대료는 최초 임대계약 시 1회 일시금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부두 조기 활성화 평가 중 참여업체의 하역 처리 실적 배점은 총 10점이며 하역사의 하역 실적, 선사 또는 화주의 화물 입출항 화물 처리 실적을 5단계로 구분하여 평가합니다. 이때 화주와 전용 하역 계약 체결 시 화주의 실적을 합산하여 배점하며 컨소시엄 구성 시 참여업체의 하역 실적 또는 화물 입출항 실적을 단순 합산하게 됩니다. 컨테이너 화물의 경우 1TEU는 15톤으로 환산하여 적용합니다. 배점별 실적 구간은 하단의 표와 같으며 하역 처리 실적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 서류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다음은 30점으로 가장 배점이 큰 당해부두 화물유치 계획입니다. 운영 개시 후 연차별 배점 기준표에 제시된 목표 물량 대비 업체에서 제출한 유치계획 물량의 5개년 평균치로 산출합니다. 하역사, 화주, 선사별로 인정되는 기준에 대한 상세 내용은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내서에 첨부된 양식 4에 따라 작성하시고 유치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증빙 서류를 반드시 제출하셔야 합니다. 제출한 유치 물량 중 객관성이 없는 물량은 심사위원회 판단에 따라 인정하지 않을 수 있으니 제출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영업 개시 이후 업체에서 제출한 연차별 화물유치 계획 물량에 미달하는 경우 위약금이 부과되오니 유치 가능한 물량을 신중하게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TOC 부두 운영에 필요한 시설 및 장비 등 실현 가능한 투자 계획을 정성평가하게 됩니다. 작성 서식은 안내서에 첨부된 양식 5입니다. 선정된 운영사가 시설 투자 및 야적장 활용 계획을 계획대로 이행하지 않을 경우 5년간 매년 위약금이 부과되오니 실제 이행할 수 있는 계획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재무구조의 건전성은 공고일 기준 참여업체의 최근 3년간 재무 상태에 대한 평가로 유동비율, 부채비율, 매출액 순이익률의 3개 지표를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항목별 평가 기준은 안내서의 배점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물류기업으로서의 비전은 물류기업의 경영 방침과 장래 비전, 사업 계획의 충실도 및 실행 가능성을 5단계로 구분하여 정성평가합니다. 공동 컨소시엄 구성에 참여하는 지역 업체 수에 따라 1점에서 최대 5점까지 가점이 부여됩니다. 추가로 안내서 8페이지의 평가 참고사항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참여 신청 및 선정 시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참여 신청서 제출 시 기준 및 추가 임대료의 5%에 해당하는 금액을 사업 신청서 접수 시까지 안내된 계좌에 입금 또는 지급보증서 원본을 직접 제출해야 합니다. 선정된 부두 운영사는 연간 임대료의 30%를 계약 이행 보증금으로 납부합니다. 임대부두 화물유치 계획과 시설에 대한 직접 투자 계획을 미이행 시 5년간 위약금이 부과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업체가 2개월 이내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경우 선정을 취소하고 차순위자와 협상하게 되며 선정 취소 업체의 참여 신청 보증금은 공사에 귀속합니다. 부두운영회사 선정 심사일인 10월 23일 금요일에 신청 서류에 대한 PT 발표 및 질의 답변이 진행되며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일정이 변경될 경우 별도 공지 예정입니다. 사업계획서 작성 지침 중 작성 요령은 TOC 운영사 선정계획 안내서 11페이지와 PPT 화면의 자료를 확인하시어 빠짐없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계획서 작성 시 기타 참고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제출된 사업계획서는 수정 또는 보완할 수 없으며 공개 또는 반환하지 않습니다. 각종 증명서는 부두운영사 선정 공고일 이후 발행된 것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화물 유치계획, 시설 투자계획, 재무상태, 자금 조달 계획 등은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는 증빙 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참여 신청서는 마감 시간 전까지 밀봉하여 직접 방문 제출 부탁드립니다.
부두 운영회사 선정 참여 신청서 등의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운영사 선정 시 불이익이 없도록 꼼꼼히 확인하시어 빠짐없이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TOC 운영사 선정계획 안내서 등 모집 공고와 관련된 일체의 서류 및 서식은 인천항만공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천항만공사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입찰정보 바로가기를 누르시거나 정보공개 메뉴에 입찰정보 게시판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평가 일정 및 변경사항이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되오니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TOC 운영사 선정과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유선 또는 팩스를 통해 질의를 남겨주시면 담당자가 친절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천 북항 3부두 TOC 운영사 선정 공고에 대한 온라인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